저랑 예림이가 야심찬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게 뭐죠, 예림씨? 수박빙수, 참외빙수는 어때? 오이빙수, 쇠고기 짜장 빙수는?
식초 빙수는 어때?
소주 빙수는 어때?
아니,
알밤 빙수는 어때? 맥주 빙수가 진짜 인기가 많을 것 같긴 해. 뻥튀기 빙수는 어때?
초고추장 빙수는 어때?
오.
아침에 한번 해보자.
파워에이드? 박카스도 한번 해보자.
맛이 없는데?
음!
우와!
아니죠.
네, 보통 팔.
여러분의 시즌을 책임질 골드빈
조세휘의 자덕 빙수!
친구 예림이 다들 아시죠? 예림이가 골드빈이라는 카페를 운영하는데 제가 지난번에 커피 프린세스와 라면 도둑이라는 유튜브 컨텐츠를 올리고 난 뒤 약간 자덕분들이 이제 유튜브를 보시고 골드빈을 좀 찾아주셨다고 해요. 맞죠, 예림씨?
맞아요.
음. 근데 그 수가 생각보다 꽤 많은 자덕분들께서 찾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이제 여름이 오고 이제 시즌이 시작되잖아요.
와우.
그래서 뭔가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는 이벤트가 없을까 하다가 생각을 한 게, 예림이네 카페인 골드빈 되게 유명한 게 뭐죠?
빙수입니다.
빙수 중에서도 수제 팥빙수가 굉장히 유명해요. 저도 먹어봤는데 진짜 시중에서 파는 빙수하고는 약간 차원이 다른 홈메이드 느낌의 건강하면서도 맛있고 뭔가 충전되는 맛? 자전거를 타다 보면 들릴 수 있을 만한 참새방앗간 같은 곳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 예림이네 동네가 라이딩 코스를 짜기 되게 좋은 스팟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래서 자덕분들이 맛있고 재밌게 드실 수 있는 빙수 메뉴를 개발해 보려고, 그 빙수의 이름은 바로?
조세휘 빙수! <laughs> 뭐야?
아니잖아. 그 빙수의 이름은 바로?
자덕 빙수!
여러분의 시즌을 책임질 골드빈?
조세휘의 자덕 빙수!
Wow.
자, 그럼 지금부터 메뉴 개발을 위해 장을 보러 출발해볼게요. 덴티 큐!
근데 우리 메뉴를 뭘 사야 되지?
일단 원래 기존에 골드빈에서 하는 대로 팥을 이용한 빙수 하나랑, 그리고 자덕분들은 에너지 드링크 같은 걸 드시거든?
어, 어,
그러니까 뭔가 힘이 날 수 있을 만한, 혹은 갈증을 해소해줄 수 있을 만한 시원한 슬러시 같은 느낌.
어, 음,
그러니까 팥이 들어간 내용 하나, 그 다음에 그냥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슬러시 느낌 하나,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뭔가 자양강장이 되고 활력이 증진될 수 있는 좋은 재료를 넣은 빙수로 하나 하면서 그 중에 하나를 좀 골라보자.
그래.
뭐?
가.
가?
응.
따라오세요.
<laughs>
수박도 괜찮겠다. 수박 빙수도 많이 하잖아. 와.
근데 수박은 약간 자덕이랑은 안 어울려.
땡땡. 수박이?
응.
수박 엄청 시원하고 갈증도 풀리잖아.
그런가?
여러분, 수박 빙수 어떠세요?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 수박은 파기가 힘들 수도 있어.
그래. 어려워.
참외 빙수는 어때?
아니야.
얼음에 참외를 꽂아드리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면 오이 빙수는 어때? 우와.
최악이야.
멋있어. 오이가 이렇게 멋있는 거 보셨어요?
봤어?
어이, 너무. 오이 빙수. 아니면 쇠고기 짜장 빙수는?
어, 괜찮다. 그거 괜찮겠다. 힘도 나고.
어.
탄수화물 섭취도 하고.
쇠고기 짜장 빙수.
괜찮다.
단백질이 부족하잖아, 운동하면.
완전, 완전, 완전 좋은데?
그리고 염분이 부족하니까.
어. 이거 식초 빙수는 어때?
식초 빙수는 약간 새콤하고 짜릿한 맛이라서 뭔가 충격을 줌으로써 더 빨리 자전거를 탈 수 있게.
<laughs> 어. 빙수 기계 자체가 국물, 물, 액체를 넣으면 그게 빙수로 되는 거거든?
어. 그럼 어떤 액체도 빙수가 돼?
어, 어.
그럼 모든 음료를 넣어도 된다는 거지?
어.
이런 거는 색깔이 예쁠 거 아니야.
근데 그거 맛있을 것 같아. 어, 파란 색깔.
어? 소주 빙수는 어때?
괜찮다. <laughs> 근데.
야, 근데 음주운전이야. 자전거 타고 소주 마시면.
아, 맞다.
넌 그런 생각을 하니?
어, <laughs> 죽어. 자기.
알밤 빙수는 어때?
너만 먹는 거 아니야? 어.
냉동 베리, 냉동 오디 같은 거?
야, 뻥튀기 빙수는 어때?
좋지.
근데 뻥튀기가 물랑 만나면 눅눅해지잖아.
초고추장 빙수는 어때?
어, 야, 굉장히 좋다.
그치?
어. 헉, 야, 이제까지 초고추장 빙수는 없었잖아.
응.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골드빈 초고추장 빙수. <laughs> 아, 혹시 냉동 베리 같은 거 없어요?
냉동 블루베리, 딸기는 있다. 냉동 딸기. 망고, 파인애플까지는 있다. 냉동이. 어렸을 때 다른 애들 막 콜라 먹고 이럴 때 나만 아침 햇살 먹었어.
맞아. 나랑 똑같다.
아침 햇살 진짜 맛있어.
야, 우리 아침 햇살로 한번 해보자.
고소하고. 한번 해볼까?
어.
박카스도 한번 해보자. 지금 현재 초코송이는 제가 먹으려고 샀고요.
해보는 <laughs>
그리고 파워에이드, 그 다음 아침 햇살이랑 박카스 이렇게 한번 구입해봤습니다.
한번 해보는 거야? 가자.
근데 나는 이렇게도 걱정 없어. 왜냐면 네가 이미 빙수 전문가잖아. 그래서 나는 숟가락만 얹는 거야, 어떻게 보면. 난 널 믿어.
<laughs>
그래서 난 이거나 먹으면서 빙수의 신인 예림이가 어떻게 하는지만 지켜보려고요. 이게? 자, 이제 재료를 샀으니까 골드빈으로 이동해볼까요? 짠! 골드빈에 도착했습니다.
와!
먼저 골드빈은 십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카페입니다. 여기 주인이 어, 제 친구인데요.
<laughs>
여기서 오늘 자덕빙수 레시피를 한번 개발해보려고 합니다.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여기 미모의 사장님 있다고 해서 왔는데 듣던 대로 정말 미모가 훌륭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아, 이게 쌀음료잖아.
어.
쌀이 뭐야? 탄수화물이지.
음.
그리고 쌀이 뭐야? 우리의 주식이잖아.
아.
그리고 쌀이 뭐야?
그러겠다.
쌀은 소중하잖아. 또 쌀이 뭐야? 쌀은 없어서는 안 될 필수적인 존재야. 또 쌀은 뭐야? 고소해. 쌀은 뭐야? 맛있어. 그리고 얼핏 막걸리 느낌도 나. 파워에이드는 내 생각에 팥이랑 묶으면 안 될 것 같아.
맞아. 박카스도 마찬가지야. 얘도 팥이랑은 안 어울려.
근데 솔직히 박카스
마셔봐. 어, 마셔봐. 마셔봐. 해보자. 해보자. 이거부터 해보자. 우리 빙수, 우리 빙수 기계를, 빙수 기계를 바꿨는데 최신식 빙수 기계랍니다. 따라오시죠? 왜 안 와?
내가 왜 가?
<laughs> 네가 같이 해야지. 빨리 와. 따라, 따라오지. 빨리 하나, 둘, 셋. 따라오. 하나, 둘, 셋. 따라오시죠? 예요.
우와, 그냥 액체만 넣으면, 넣기만 하면 돼?
네, 액체만 넣으면
우와.
빙수로 나오는?
우와.
<laughs>
우와. 어, 눈꽃 빙수처럼 나오는데?
어, 맞아. 이거는 진짜 팥이랑은 진짜 맛있겠다.
응, 완전 찰떡궁합이지.
어,
구수하잖아, 일반 그거보다.
그니까.
아침 햇살 넣은 게 차가운 롤러를 한번 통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어, 냄새 좋아.
그니까.
음. 이제 이 위에 팥이랑 기타 등등 맛있는 것들을 넣어볼게요. 파워에이드 도전! 오, 파래! 얘가 아침 햇살, 얘가 파워에이드. 마지막 박카스 친구 들어갑니다. 야, 박카스는 뭔가 빙질이 좀 달라.
어, 맞아.
더 두껍게 나오는 것 같아. 신기하다, 야. 와, 야, 컬러가 다르긴 하다. 이쁘다.
어, 아침 햇살, 파워에이드, 박카스.
예.
일단 연유를 한번 뿌려볼게요.
너무 되는 대로 아닌가요? 이게 예리민에서 만든 수제팥. <gasps> 우와, 이렇게 많이 넣어줘요?
항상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너무 맛있겠다. 와우. 우와.
어때?
우와.
괜찮아?
응.
비주얼? 응.
그럼 이것들은 어떻게 해요? 이것들은... 그럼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뭐부터 해볼까?
박카스부터 해볼까요?
말이 또 시식가님께서 오셨습니다.
<laughs> 시식가님, 감독관님께서
박카스.
한번 드셔보세요, 언니.
음!
음! 뭐야?
맛있다!
맛있네.
이거 맛있다.
뭐야, 왜 맛있지?
<laughs> 박카스 너무 맛있는데?
음.
그냥 박카스보다 맛있는데?
어,
아니, 왜 이렇게 야, 얼음이 왜 이렇게 맛있어?
마, 왜 맛있지? 아, 근데 왜 맛있지?
그쵸? 아니, 새콤한 게.
음,
마리아, 한번 너도 맛봐볼래?
파워에이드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드셔보세요. 음. 파워에이드는 별로야.
음, 맛이 없어.
뭔가 얼음이 부드럽지가 않아.
음.
이게 음료수의 그 성분이랑 관계가 있는 것 같아.
음. 이온음료잖아. 그냥 완전 물에 약간 좀 섞여 있는 거니까 얘가 그냥 물 맛인 거야, 어떻게 보면은.
음. 그치, 그치. 맞아.
박카스가 진짜 맛있다.
박카스 진짜
짱이다. 사장님, 이건 뭔지 아세요? 아침 햇살.
고소한 쌀음료로 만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는데?
어?
이거 맛있는데?
왜 맛있지? <laughs>
어, 리조 아이스크림 있잖아.
음.
그거랑 같이 위에 커피?
어, 그거랑 하는 거야.
오, 괜찮다.
그걸 쌀 위에 올려. 그 다음에 막 쌀알 같은 걸로.
힘을 내.
과연 어느 것을 선택할 것인가? <laughs> 귀여워. 이걸 선택했네. <laughs> 예쁘게 나오지?
응. 내 거보다 훨씬 좋다. 되게 선명한데 예쁘게 나와.
그치?
음, 뭔가 딱 인물 찍기에 진짜 좋은 것 같다.
아이폰이 좋긴 한데 뭔가 이런 세밀한 묘사가 안 되잖아.
음.
물론 좀 디테일해서 이런 뾰루지까지 다 보이긴 하지만.
나 줄 거야, 이거?
누구세요?
<laughs>
안 바꿀 거야?
근데 이게 진짜 좀 가벼워가지고, 어, 이렇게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은데 예쁘게 나오면서, 음,
응, 무거우면 못 들고 다니잖아. 응, 컬러도 되게 잘 먹지?
예쁘게 생겼어, 외관이. 근데 이거 핑크도 있다?
아, 진짜 아예?
응, 응, 응.
아예 다? 전체가?
갬성 카메라처럼 생겼잖아.
그래서 나 주는 거야?
누구세요? 이 루믹스 카메라가 인물에 최적화돼 있다고. 우리는 이제 브이로그를 찍고 우리 얼굴을 많이 찍잖아.
응, 응,
그렇다 보니까 얼굴이 인물 표현이 잘 되는 게 제일 중요한데 인물 표현에 최적화된 카메라여서
맞아. 맞아. 그동안은 너가 포토샵이 많이 돼가지고 사람들이 너 얼굴을 잘 몰랐잖아.
어, 어, 못 알아봤잖아. 어, 어, 어. 그러니까 그런 단점이 있지만 어쨌든 <laughs> 미진다.
어. 아, 예쁘다.
박카스, 쌀음료, 파워에이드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먼저 파워에이드 어땠어요?
아, 너무 밍밍하고 약간 토핑이 어울리는 걸 찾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
박카스는 진짜 뭐지? 이럴 정도로 너무 맛있었어.
<laughs> 맞아.
해서 시원하게 그냥 뭐 별다른 다른 부재료 없이 드시는 게 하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떠세요? 쌀음료.
<laughs> 따봉. 완전 우리 스타일이잖아, 진짜.
자전거 타고 진짜 더우면 아무 생각 안 들고 시원한 거 그냥 들이키고 싶거든.
맞아.
그럴 때는 박카스 빙수가 딱이야.
맞아.
이 메뉴 개발이 생각보다
맞아.
기존에 골드빈에서 판매하던 옛날 팥빙수를 디벨롭해서 뭔가 이렇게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느낌으로.
음. 뭔가 심사해줄 사람이 있으면 좋겠는데, 그치?
야, 이따방 사장님 어때?
와요.
우와!
빨리 들어가자.
자덕빙수 made by 백공주 플러스 조는 뭐예요?
어.
저는 왜 공주 아니에요?
차마 말로 할 수 없는 단어여가지고.
뭐야, 지만 이쁜 거고.
자, 오늘 시식해주실 이따가, 이따가 사장님.
우와. 핑크팬더.
<laughs>
자, 예림이가 멀리 용인 골드빈에서 공수해온 자덕빙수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안 녹았어요, 이거? 그냥 열면 돼요?
네.
르르르르, 어?
<laughs> 일단 제가 녹을까봐 이렇게 빙수랑 팥이랑 이걸 가, 따로따로 갖고 왔어요.
네. 네. 와우.
안 그러면은 다 무너지고 녹으니까.
이 모습 초라하다 해서 실망하시면 안 됩니다. 한번 열어서 데코를 해볼까요?
근데 녹진 않았다, 그래도.
아, 녹진 않았네.
나.
저희 가게 보시면 안 돼요.
<laughs>
제 집 앞 단골 카페인데 그냥 사장님 허락도 안 받고 막 깡패처럼 찍고 있는데 팥을 투하해볼게요.
그래.
팥. 이 팥으로 말할 것 같으면 예림씨 말해주세요. 이 팥은 보통 팥이 아니죠?
네, 보통 팥이 아니에요.
네, 어떤 팥인가요?
네, 제가 강원도에서 직접 공수해서 와가지고.
근데 거짓말을 하시면 안 돼요.
아, <laughs>
왜냐면 <laughs> 구독자님들한테 거짓말을 하시면 소비자를 우롱하는 거니까.
아, 네. 이, 이 팥은요, 일단 국산 팥을 사용하고요.
네. 정말 사실이죠, 그건.
저희는, 네, 중국산 팥을 사용하지 않고, 또 직접 할머니가 끓이는 홈메이드.
네. 진정한 홈메이드. 시판되는 팥이 아니라 정말 리얼 팥을 예림이 할머니께서 만드신 거예요.
아, 저희 친해요. 굉장히 친하고요. 네. 아, 얼굴 공개하면 안 되는데. 아,
아, 얼굴 공개하면 난리 나는데.
아, 아,
저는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진지하게 평가해주세요.
자전거요?
네.
예전에는 좀 많이 탔는데, 예전에는 한강 지나서 춘천도 가고 했었는데,
오.
어, 한때 자덕이셨네요. 그럼 지금 자전거를 춘천까지 갔다 온 직후에 먹는다고 생각을 하면서 method 춘천에서 왔어.
숨, 숨 좀 고르고 갈게요. 아, 숨 좀 고르고 갈게요. 어우, 딱 좋아. 그래서 지금 너무, 너무 먹고 싶었어요.
어, 네. 딱, 어, 시원하게 너무 먹고 싶었는데.
더워가지고 먹고 싶었는데, 예. 출연료 주는 거 맞죠?
네.
빨리 주세요.
열심히 하고 있어요. 팥도 맛있고, 너무 안 달아서, 팥이 많이 안 달아서 좋고, 식감이 되게 좋아요. 음. 잠깐만, 주문, 주문, 제가 주문을 받고 왔네요?
어디를 너무 쪽, 네.
난 너무 맛있는데?
진짜?
나 같으면 맨날 사 먹을 것 같아. 시즌 때는. 뭔가 단순히 빙수 판매가 목적이 아니라 이쪽 그 골드빈으로 넘어오는 코스가 되게 좋아요. 탄천 끼고 쭉 오면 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새로운 코스도 발굴하실 겸 시원하고 재밌고 저렴하고 어, 맛있기로 유명하니까 그렇게 해서 좀 재밌게 자덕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게끔 하려고 궁리하고 있는 거예요.
네. <laughs> 그럼 너 자전거를 하나 여기다 갖다 놔.
왜?
여기서 인증샷을 찍을 수 있게. 그리고 너 팜플렛을 내가 세워놓을게.
영.
오바야.
그럼 깃발에 너 스티커를 붙여놓을게.
내 얼굴을 붙인다고? 내 얼굴 붙이는 거 이상해.
어. 왜? 다 너 때문에 오시는 건데.
내가 무슨 연예인도 아니고. 아니야.
그럼 내 얼굴을 붙여줄게.
야, 그러면은 내가 싫어. 완전 디테일한 부분은 저희끼리 영업 비밀이어서 다 알려드리기는 예림 씨 할 수 있죠?
<laughs> 그럼요.
너만 믿는다.
알았어.
자덕빙수 많이
기대해주세요.
렌티 큐 큐.